찬이야, 선우 야식 어쩌다가 해줬어요? 아, 이 밥을 먹고 있는데 선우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요즘 짜파게티에 빠졌다고. 근데 그 불닭이랑 섞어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. 매워가지고. 사실 제가 두 개를 끓여가지고 다 못 먹고 있었어요. 근데 거의 한 두 젓가락 정도 남았나? 근데 선우가 한 젓가락 뺏어 먹더라고요. 자기 너무 배고팠다면서. 그래서 제가 선우한테 딜을 했죠. 근데 한 입 먹었더니 선우가 너무 맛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럼 내가 이거 지금 너 방금 먹은 거, 내가 방금 먹은 거를 똑같이 해줄 테니까 설거지를 다 <laughs> 하라고 했어요. 할래? 그랬더니 선우가 알겠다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<laughs> 잘 됐다 해가지고 요리는 금방 하니까 저 설거지하는 거 싫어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제 룰이 바뀌었거든요. 설거지를 이제 자기가 먹은 거는 자기가 꼭 하기로. 그래서 선우한테 요리를 다 해주는 대신에 제가 이제 설거지를 안 하기로 했죠. 근데 선우는 좋았을 거예요. 왜냐면은 콜라도 다 제가 사왔고 고기도 다 제가 사왔고 짜파게티랑 이런 것도 제가 다 냄비 씻어서 해줬으니까 선우는 너무너무 행복했을 거예요.